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에 대해 어떤 마음인가요? 전심인가요? 아니면 반심인가요? 혹시라도 두 개의 마음이 있다면, 그래서 세상과 하나님께 각각 다리를 걸치고 있다면 하나님께로 마음을 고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개의 마음은 아쉬운 삶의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Kings in the Bible 세 번째 왕 솔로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솔로몬은 다윗의 아들입니다. 하나님께 전심의 마음을 가졌던 다윗을 향해 하나님은 다음과 같은 약속을 하셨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이 약속대로 다윗은 당시 고대 근동 국가 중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를 이루었고 그의 아들 솔로몬은 아버지가 이룬 넓은 영토와 강한 군사력을 그대로 물려받았습니다. 이제 그가 해야 할 일은 정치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견고한 나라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무척 두렵고 떨렸을 겁니다. 게다가 그는 왕위 계승자 일 순위인 아도니야를 물리치고 그의 세력들을 숙청한 뒤였습니다. 그러나 일찍이 하나님은 다윗에게 솔로몬이 왕이 될 것을 약속하셨고 지금 그는 아버지의 유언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보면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버지 다윗은 아들 솔로몬에게 힘써 대장부가 되어 나라를 통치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 안에 있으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일천번제를 드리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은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물으셨고, 이에 솔로몬은 제가 왕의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 어려서 제게 주신 이 큰 백성을 이끌 능력이 없으니 듣는 마음을 주사 선악을 분별하게 해주세요 라고 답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대답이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자기 자신이 아닌 그의 백성을 위해 지혜를 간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그가 구한 지혜뿐 아니라 부귀와 영광도 줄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솔로몬은 힘이 났습니다. 위대한 왕이었던 아버지 다윗을 이어 어떻게 이스라엘을 다스릴까 걱정했는데 하나님이 그 지혜를 주시겠다고 하시니 자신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솔로몬의 지혜는 탁월하여 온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근동 지역에서 최고였습니다. 열왕기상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이렇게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나라를 다스렸고 무엇보다 그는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은 모세 때부터 있었던 오래된 성막 대신에 가나안 사람들처럼 산 위에 세워진 신전, 산당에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산당은 우상숭배의 유혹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이 정하신 특정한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했습니다. 그는 칠 년에 걸쳐 성전을 완성했고 이후 십삼 년간 왕궁을 건축했습니다. 그의 통치 사십 년 중에 반인 이십 년을 성전과 왕궁을 짓는 데 보냈는데 이 일은 솔로몬의 영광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 나라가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지은 성전과 왕궁의 건축을 보기를 원하여 찾아왔으며 그들이 가져오는 예물은 상당했습니다. 열왕기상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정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도 주셨고 부귀와 영광도 주셨습니다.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은 금과 은이 돌처럼 굴러다니는 풍요를 경험했습니다. 아마 솔로몬도 백성들도 그들이 이룬 업적으로 뿌듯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은 솔로몬을 찾아오셔서 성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의 아버지 다윗처럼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언제라도 이 성전은 던져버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열왕기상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열왕기서는 바벨론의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쓰여졌습니다. 그들은 왜 우리가 포로가 되어 이렇게 괴로움을 받을까라는 질문에 이 부분을 읽으며 끄덕거렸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닌 보이지 않는 마음의 성전을 더 귀하게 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리 크고 화려한 성전이 있어도 그건 돌덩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혜가 있고 부귀가 있고 영광이 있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중간에 찾아오셔서 솔로몬의 마음을 점검했지만 그의 후반전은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왕의 지혜가 남다르다는 소문이 퍼지고 온 나라가 예물을 보내며 화친하자고 했을 때 솔로몬은 그들을 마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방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을 했고 심지어 그들이 섬기는 이방 신들까지 들여와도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후궁이 칠백 명, 첩이 삼백 명으로 아내만 천 명이 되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여인들을 사랑함으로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이 절에서 삼 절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성전 건축을 함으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했던 솔로몬은 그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섰을 때 이방 신들을 위해 산당을 짓고 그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까지 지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에게 진노하셨고 두 번이나 나타나 경고하셨으나 솔로몬은 듣지 않았습니다. 이때부터 이스라엘은 대적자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조공하던 나라들이 반기를 들기 시작했고 심지어 이스라엘 안에도 솔로몬에게 불평과 불만을 갖는 세력들이 생겼습니다. 만일 이때라도 솔로몬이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갔다면 그가 죽고 나서도 그 나라는 견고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후반전은 그렇지 못했고 솔로몬 이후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갈라지는 분열의 길을 걷게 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들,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께 전심이었다면 아들 솔로몬은 반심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두 개의 마음이 있었는지 아니면 처음의 마음이 나중에 바뀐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반심의 결과는 그가 보여준 전반전의 삶도 아쉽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에 대해 어떤 마음인가요? 전심인가요? 아니면 반심인가요? 혹시라도 두 개의 마음이 있다면, 그래서 세상과 하나님께 각각 다리를 걸치고 있다면 하나님께로 마음을 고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개의 마음은 아쉬운 삶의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에게 있던 반심이 그랬습니다. 사실 세상은 보기에 너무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아마도 솔로몬은 같은 예배를 드려도 더 자극적이고 더 짜릿한 이방신들의 제사가 매력적으로 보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정결하게 합니다. 전심하지 않을 때, 반심만 가질 때 우리는 우리의 육체가 이끄는 대로 정결보다 자극을 추구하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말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끊임없이 당신의 말씀 앞에 서 있기를 명하시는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날마다 전심으로 그분을 사랑함으로 아쉬움 없는 인생이 되는 만나교회 교육국 부모님들, 그리고 그 부모를 닮아 우리의 자녀들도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